안녕하세요. 패치노트 읽어주는 번지의 딸 연이브입니다. 2022년 12월 7일 오전 2시부터 19시즌인 세라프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시즌은 2023년 3월 1일 2시 전까지이며 3월 1일 오전 2시부터는 드디어 빛의 추락이 시작됩니다. 이제부터 19시즌 활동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활동인 강탈 전장입니다. 세라프는 여러 목적지에 있는 브레이크테크 시설에 침투하여 첨단 방어 시스템을 우회하고 분노의 자손 무리를 무력화해야 합니다. 경이 임무인 작전명 세라프의 방어입니다. 12월 21일부터 이용이 가능한 영점 보정입니다. 시설 안으로 깊숙이 들어가면 영점 보정 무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해당 무기를 찾으면 몇 주 동안 여러 촉매제를 획득할 수 있으며 각각의 촉매제는 불가사의한 경이의 힘을 무기에 더해준다고 하네요. 에버버스에서 구입할 수 있는 유비소프트와 콜라보한 새로운 장식입니다. 에버버스 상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 전류 방어구 장식입니다. 19시즌 신규 무기입니다. 시련의 장 경쟁 등급으로 받을 수 있는 첫 번째 전설 보상 중 하나인 핸드캐논 장미입니다. 19시즌 강철 깃발 방어구입니다. 새로 나온 방어구 장식입니다. 새로운 칭호를 얻을 수 있는 업적의 순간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19시즌 시즌 패스로 얻을 수 있는 경기관단총과 범용 장식입니다. 19시즌 무료 및 시즌 패스 보상 내용들입니다. 무료 또는 시즌 패스 플레이어들의 활동 차이점입니다. 세라프 시즌 실버 번들입니다. 새로운 전설 감정 표현과 실버 1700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19시즌 활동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세라프 시즌 6.3.0 대규모 업데이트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